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에 큰 왕이 되심이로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손뼉을 치면서 그리고 즐겁게 하나님께 큰 소리로 외치는 거죠. 뭐라고 외치느냐 하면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다. 두렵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막 공포스럽게 두렵다는 의미가 아니라 경외한다라고 하는 의미죠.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그리고 온 땅에 큰 왕이 되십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라고 하나님께서 통치하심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통치를 하셨느냐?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 가운데서 승리하게 해주신 것이죠. 만민과 여러 나라들을 우리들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신약으로 넘어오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만민을 그리고 모든 나라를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앞에 무릎 꿇게 하시고 그 발 아래에 두셨기 때문에 우리가 강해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들도 만민과 모든 세상의 세력을 우리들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우리가 이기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주셨다. 하나님의 나라를 주신 것이죠. 그런데 그 기업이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다. 좁은 의미로 보면 이스라엘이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난 이후에는 영적인 이스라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 그 하나님의 나라의 영화를 우리들에게 주셨고 그 나라의 완성, 최종적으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는 새하늘과 새 땅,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의 재림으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를 세상 가운데서 이기게 하시고 세상을 우리 발 아래 두시고 그리고 우리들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손뼉치면서 즐겁게 외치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통치하시고 우리들에게 승리를 주시고 기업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승천하시는 장면을 감동적으로 묘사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승천하시는 그 모습 가운데서 하나님을 찬송하라. 온 땅의 왕이신 하나님을 찬송하라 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뭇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문나라의 고관들이 모이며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통치하심, 거룩한 보좌에 앉으셔서 하나님께서 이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것에 대해서 찬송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시는 것, 세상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시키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늘어나게 해주시는 것, 그리고 세상의 모든 방패, 방패라고도 되어 있고 또 다른 번역으로는 군왕, 세상의 모든 군왕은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통치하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높임을 받으시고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십팔 장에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 받으시리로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을 여기서는 시온이라고 말합니다. 예루살렘에 있는 시온산, 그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는 지금은 영적인 측면에서 교회를 의미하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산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 믿는 성도들로 이루어지는 교회, 그 교회를 여기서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 시온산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한다. 온 세계가 그 시온산을 보면, 교회를 보면 즐거워하는 것이죠. 왜 그러느냐? 시온산 자체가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산, 그리고 하나님께서 승리케 해주시는 산을 상징하기 때문에 지금 우리 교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세상에 대해서 승리하게 하시고 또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고 통치해 나가시는 것. 그러므로 시온산 교회는 극히 찬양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곳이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찬양을 받는 게 아니죠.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는. 그래서 교회에서 늘 찬양이 울려 퍼지고, 그리고 사람들이 교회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거기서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하나님께서 세상의 세력을 멸하시고 그리고 그리스도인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해 주시잖아요. 그래서 세상의 그 세력들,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가고 빨리 지나갔다는 말은 뭐냐 하면 이 세상의 세력들이 시온산을 치기 위해서 온 거죠. 영적으로 보면 교회를 대적하고 교회를 치기 위해서 그들이 쳐들어왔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들이 패배하고 도망가는 모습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들이 시온산을 치려고 왔지만 시온산을 보고 놀라고 두려워서 빨리 지나갔다, 도망가 버렸다라고 하는 거죠. 그들이 얼마나 두려워했느냐 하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같이 그들이 두려워하면서 도망가는 모습들을 여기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트리시도다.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하나님께서 그 세상의 모든 세력을 깨시는 것이죠. 상징적으로 다시스의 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 여기서는 시온산을 말하고 지금으로 말하면 교회인데 하나님께서 시온산과 그 교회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승리케 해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끝까지 미쳤으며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기게 하시면 우리가 두 가지를 생각하게 되죠. 하나는 인자하심. 왜냐하면 우리가 대단한 존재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완벽한 것도 아닌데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정의죠. 하나님이 의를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악은 멸하시는 하나님의 정의가 충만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워보라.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이 정의로우시고 인자로우심, 이 두 가지의 모습을 가지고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데, 그 심판 가운데 있는 우리 교회 그리고 시온산 기뻐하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그 정의가 교회를 통해서 이 세상에 나타나기 때문에 하나님의 통치에 함께하는 교회는 기뻐하게 되고 즐거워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그 시온의 그 견고함, 그래서 시온을 돌면서 둘러보고 망대들도 세워봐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하나님의 보호함을 받고 세상에 대해서 이기게 하는 그 시온산, 그리고 교회의 그 견고함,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것을 너희들이 보고 경험하고 후대에 전하라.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죽을 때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이다. 죽을 때까지 이 땅에서 인도하시고 죽고 난 이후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이끌어 주심에 대해서 찬송할 수밖에 없음을 우리들이 고백합니다. 시온산이 어떤 그 물리적인 산으로서만 이스라엘을 보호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시온산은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이스라엘을 보호하는 상징적인 존재로서 계속 언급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시온산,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어진 교회를 의미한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고 세상에서 승리한다는 것은 결국 예수님의 피로 값주고 세우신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보호받고 교회를 통해서 세상에 대해서 승리한다는 의미이죠. 그래서 시온을 찬양하는 것처럼 우리는 교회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찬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세상에서 보호함을 받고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온전히 믿고 그것을 이루어 나가는 우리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시온을 통해서 이 땅을 통치하시고 백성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찬양이 오늘 우리들의 찬양이고, 교회를 통하여 우리가 이 은혜를 받아 누리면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함을 누리시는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